아, 옛날 거 이거 어디서 이렇게 주워 왔대요?
사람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막걸리 한 잔 주세요.
오늘 안 해요? 오늘, 오늘 영업 안 한대.
안 했네. 어.
<laughs>
근데 여기 옛날 냄새 나, 그지?
음, 오래된.
오래된 냄새. 곰팡이 냄새 같은.
어, 오래돼서. 진짜 옛날 거.
응.
자기네 집에 이거 있었어, 이거?
나오네?
이거 있었지?
어.
옛날에?
어, 수영이네 집에 이거 있었대.
아니, 아니, 이거보다, 이거보다 더 찍은 거예요. 엄마랑 있잖아. 이런 식이요.
어.
우리가 산 거, 처음에.
들어가시오.
칠천 원이나요?
응, 들어가. 처음에.
구경했는데 칠천 원이야.
응, 옛날 여행 하려면 칠천 원 내야 된대.
어, 옛날.
안녕하세요. 이쪽에서 매표 도와드릴게요.
응. 네 명이요.
네, 성인 네 분 맞으세요?
네.
육십오 원 할인 안 했나? 없잖아.
응. 노인 할인 그런 거 없죠? 다 성인 그런 거죠?
네, 저희 사립박물관에서 따로 할인은 없어요.
네.
네, 왼쪽으로 입장하셔서 화살표 따라 관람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아.
음, 하이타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낮술 드신 것 같으신데? 벌써?
어. 옛날 가방들. 어디서 옛날 걸 이렇게 많이 주워 왔어요?
그러니까.
옛날 걸 어디서 이렇게 많았어? 아, 옛날 라디오. 내가 이거 있었는데.
응?
아.
이거?
뒤에다 배터리 낀, 달아갖고 쓰는 거예요.
이거 있네, 이거, 이거 있네.
아.
옛날에 내가 쓰던 거 이런 라디오. 뒤에다 배터리 해, 얹어가지고.
어, 우유도 니네 먹일 때
응.
맞아요.
저렇게 병으로 나왔어.
맞아.
아, 그냥 키 크라고 그냥 요구르트 시켜 먹이고 그냥 우유도 시켜 먹이고 그래도 요만큼밖에 못 컸어.
옛날 술통, 이게 술통 옛날.
응, 옛날 술통.
옛날에 술통.
간장통이래.
술도 거기다 담았었어.
와, 이게 옛날 완전 마을 만들어놨다.
옛날 물찌개.
어, 이렇게 큰 줄 몰랐네.
올라가서 밟으면 물이 이리 나가는 거야.
어.
지금도 이거 뭐 옛날?
진짜 완전 마을을 미니 작게, 그지?
그러니까.
문방구도 있고. 근데 옛날에 이랬을까, 그지? 달동네. 진짜 요 사이즈 같아, 그지?
막 저런 거 말린 거야?
어, 그지? 엄청 잘 말랐을걸? 이 양철에 와가지고 햇빛 반사.
그,
어.
담배가게 아저씨.
여기, 여기 진짜
이수만이로, 윤보선이로.
근데 진짜 옛날, 옛날 골목 같아, 그지?
어.
옛날 골목 이렇게 좁았지.
옛날에 이렇게 좁았어. 그리고 가게 자리도 이만밖에 안 있어, 전부.
그러니까 딱 지금 그거잖아, 그지?
어.
어. 전파사. 옛날 전파사 이게.
나도 모르지.
어?
엄마 아빠 부산 살 때 이런 골목이었나?
어, 부산 저기 골목에. 아, 그 저기 국제시장 골목. 이거보다 컸지.
국제시장은 좀 컸지.
대전간도 있고 그렇지. 여기 그런 시.
옛날 시계도 많이도 주워다 놨네.
어.
저기 아저씨, 여기 스마트폰도 하나요?
이것도 대학
스마트워치도 고쳐주세요. 일하느라 바쁜가 봐.
영업 끝났어.
음.
진동의 약방. 맞아요? 안 맞는 데는?
명절인데 바쁘신가 봐요. 음.
아, 다방 역마차집이구나.
없이 그냥 요렇게 손님 받아갖고도 먹고 살았어.
옛날에는 뭐 다 그렇게 사는 나무 의자에다가, 어? 이 추억이 담겨있지, 정말 옛날. 화나고 막걸리 잔 집어던지고 저런. 주전자가 막 깨지고 막 뒤집어지고 그런 데다 갖다 줘도 아무 소리 안 하고 잘 먹었나.
음.
응?
사진관.
이야, 사랑은 눈물의 씨앗.
음.
참, 옛날에 신영균이, 뭐, 윤정이, 최무룡이 나오는 거. 어? 여기 최무룡이, 신영균이, 윤정이 나오는 거. 사랑은 눈물의 씨앗 영화 이거 내가 두 번 봤네.
누구랑 봤습니까?
소문난 아가씨하고
<laughs>
소문난 여자, 소문난 여자. 시, 저기 신성일이. 응.
외롭지 않, 않다. 이거.
여기 극장 가서 보시죠.
빨간 마후라 이거 두 번 봤어 나도. 이것도. 돌아오지 않는 해병도.
나 빨간 마을하게 인기 좋았었지.
대, 인기 좋아서 빨간 마라. 돌아오지 않는 해병도 재밌었어 이거. 얼마나 재밌었다고. 아이고.
잘 때까지.
응. 그러니까.
<laughs> 맞아.
말씀하시네.
오늘, 오늘 동시 상영 하나요? 동시 상영?
문 닫았어요?
아, 명절인데 동시 상영 안 하나요?
아니, 그 동시상에만 저 오십 원에 두 가지야. 엄마, 엄마 이모네가 저 금호동에서 양장점 했어. 아, 기가 막혔었지 그때는 양장점.
음. 반쭈! 여기 반쭈 파네, 반쭈.
<laughs> 예.
난닝구.
예.
반쭈.
옛날 그대로 말을 그대로 썼구만.
<laughs>
응.
음. 스카후 브라자. <laughs> 와이샤스.
예. 옛날에 글씨 이렇게 썼어 우리 배울 때. 어?
응.
다 이렇게 썼어.
엑스란 내복.
<laughs> 엑스란 내복. 엑스란 내복 참 유명했었잖아.
응.
엑스.
빨간 엑스란 내복.
빨간 엑스란 내. 이. 아이고 미싱이 꽤나 날렸었는데 옛날에.
그래도 의외로 볼 게 많다.
응.
진짜 한 마을을 축소시켜놨네.
응.
아, 아 보살 왔어. 장군, 장군 보살.
어? 이거 전 보는 데인가 봐.
응.
올해 유튜브 떡상합니까? 어, 네.
빙수, 얼음 빙수 날리는 거.
새우젓 장수, 새우젓.
추운가 봐, 그래서.
새우젓 장수.
옛날엔 새우젓을 이름 저기다가 다리에다가 옷을
두 개 다 씹.
어,
팔고 다녔어. 지고 다녔어.
진짜? 자기도 사, 사진 하나 찍을까? 찍어.
옛날 저기 봐봐, 옛날에 저렇게 있었는데.
잘, 여기 잘 나오니까. 얼음 거기 딱 서 있어.
옛날 전기줄. 그래서 거기서 세수해.
하나, 둘, 셋.
어? 담배. 옛날 성교 담배.
옛날에는 방이 이렇게 작은 방들도 많았어.
하고다.
샛별.
와, 근데 옛날에 이렇게 작은 방에서 애들 어떻게 다섯 명씩 낳지?
그러니까.
방 좁다고 일 못이야?
<laughs> 어디 가서 했어?
그래서 파고다 담배 샛별 그런 거. 네, 파고다 담배 저거 폈었는데. 아, 얼마치?
<laughs>
상욱이하고 상일이하고 어쩌고 나하고 세워놓고 며칠이고.
호! 그렇지. 부자가 큰 사람이 이겨.
명절 해가지고 여기 장날 오늘 대박인데.
호야등이야, 이게 호야등이라고.
여기 부잣집이네?
응, 장롱이랑
응, 부잣집이야. 장롱도 있고. 와, 부잣집.
내 새끼 식당 옛날 사진, 사진
이 집은 부잣집이구만. 테레비랑 있고.
어, 내 부잣집이라고 했잖아.
응.
부잣집이구만. 마루. 마루가 이렇게 조그맣어.
거기 골목길 서봐. 내 사진 찍어줄게. 스톱! 하나, 둘, 셋. 오케이. 다시.
아저씨
이건 빵.
붕어빵이네.
붕어빵.
응, 술빵에 눈으로 뻔히 보면서 어느
붕어빵 네 개만 주세요.
아, 다 팔고 없나 봐.
에이, 오늘 아무것도 안 되네. 돌리고! 꽝! 우와, 만화빵이네.
하나 보는데.
사장님, 여기 원피스 있어요? 원피스? 사봐. 내가 사진 찍어줄게, 여기. 저기 올라가.
올라가?
응. 하나, 둘, 셋. 오케이.
모델값을 단단히 줘요.
아니.
그리고 쟤, 쟤는 저 뒤돌아서 또 밟았어요.
여기, 교복 입네, 교복.
네.
<laughs> 네.
고.
됐어. 카라, 됐어. 어. <laughs> 경기고네, 경기고. 어.
그리고,
응. 그냥 저 안쪽으로 들어가.
앞쪽으로 들어가. 모자.
모자 위에 있네. <laughs> 앉아, 학생들. <laughs>
모자 쓰고.
쓰고.
음. 오케이.
이거 조금 생각나냐?
오.
저, 승차권.
저기, 이건 했었지? 토큰에 있었지? 이 새끼들 야자 땡땡이 치고 지금 미팅하고 있네. 가만 안 둬.
서울. 알아서.
세금은 국가의 재정. 주일내 바칩시다.
얼마나.
결과를 봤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손을 잡고 중학시험 치르러 서울로 올라가는 아이들은 진학을 단련해야 했던 또래들에게는 숙망의 피난민들이
우와, 천구백이십칠 년에 만들어진 티비야 이거? 천구백이십칠 년 건데 이렇게 잘 나와?
엄마가 이거 사니까 살 때 굉장히 좋아했는데.
꾸역꾸역 모여들어 졸업식이 벌어지는 학교 운동장이나 강당은
<laughs>
응.
졸업생과 그 가족들로
어?
나 혼자 있으면 사주니까 좋지.
언제나 꽉
휴게소가 있네.
휴게소에서.
잠깐 쉬었다 가나봐.
어. 전화통이 옛날 전화통 그대로. 어.
옛날에는 그냥 용달차 나 별걸 다 싣고 다녔는데
응.
아, 용달차.
지금은 차, 저, 저 승용차 트렁크만 밖에 안 해.
아, 용달차인데 옛날 용달차 정말.
음, 맞아.
이거 진짜예요? 옛날에 이랬어요?
어, 진짜.
어.
응. 용달차도 별걸 다 싣고 다녔어.
여기다 연탄도
장난감인 줄 알았어.
응, 진짜야.
매달리고 지사침도 싣고 다니고.
진짜야?
음.
여기 아까 아저씨가 여기 창 닦고 막 이랬는데.
옛날에는 농, 농, 농 없고 테레비 없고 냉장고 없으니까 이 용달차 불러서 저기 이삿짐 날르고 그랬어.
음.
어.
삼륜차. 그 전에 저기 나온 건 삼륜차예요.
그리고 슬픈 전설이 하나 있어.
어.
얘 때문에 오토바이들 고속도로 출입을 못해.
삼륜차.
<laughs> 얘 때문에 고속도로 가서 얘, 이거 위험하니까.
음, 이게 진짜 장난감 같이 생겼는데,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나왔어.
근데 진짜야, 진짜.
그지? 진짜야?
어.
딱 그럼 일 인용이야, 이거는?
이인용, 이인승. 이인승이다, 의자가.
음, 아, 근데 이게 조금해서 이거 어떻게 앉아서.
야, 얘? 야, 이런 거는 아직도 캠핑 갈 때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옛날엔 고무신도 저렇게 다 꼬매서 신고 다녔는데 달아갖고 찢어지면 지금은 그냥 멀쩡한 것도 다녀.
어. <laughs> 어.
멀쩡한 하나.
엄마 동백 아가씨 참 옛날에 대일 인기했었지. 영화.
저기 못난이 삼형제 있었지?
아니, 우리는 없었어.
못난이 삼형제.
<laughs>
못난이 삼형제 친아빠가 총각 때부터 갖고 있었어.
이거?
응.
<laughs>
저거 사다 놨었는데, 응?
응.
못난이 삼형제.
꼭 자기 같은 것만 사다 놔.
네가 막 쥐어 뜯어서 그랬어. 네가 참
난 못생긴 걸 싫어하거든.
막 쥐어 뜯어, 주말 막 쥐어 뜯어서.
<laughs> 와, 옛날 돈이랑 다 있네?
그러게.
아, 딱 트렁크 꼴마?
놀러 오세요. 아, 뭐 뒤에 이거 갖다.
아이고, 그래도 키가 거기 다서 다행이네.
이렇게.
딱 맞췄구만, 엄마 키에.
응, 내 키에 딱 맞췄어.
아. 어, 잠궈줬어 왜?
<laughs> 아빠가 잠궈놓고 왜 잠궈졌냐 그래.
뭐야? 아니, 오, 옆에 오면 열어줘 자동으로. 그래서 이렇게 잠궈줬지. 자, 아들하고 악수도 안 하고 막 타.
응.
자, 애썼어, 애썼다.
조심히 가세요, 아버님.
어, 애썼다.
어머니 조심히 가세요.
아, 무척 애썼다.
빠이빠이.
우리 여기 와서 있으면서. 아이고.
어서 챙기고 처갓집 가.
예.
그러니면 늘 잘 텐데. 푹 자는데.
시동 걸은 거야?
어!
어, 전기차로 소리가 없네.
<laughs> 소리가 없으니까. 나도 깜짝 놀래, 어떤 때는.
자,
가겠습니다.
네,
장갑을 껴야죠.
어.
여기, 여기 돈 봉투 가다 맛있는 거 사드셔.
뭐야? 와유, 고마워. 어, 고마워.
엄마 주문 배달 가니까 일로 왔어.
어.
<laughs>
고마워.
조심히
어.
조심히 가세요.
어, 애썼다.
가세요. 예.
나중에 보자.
네.
야.